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가장 아름다운 여배우 5인 순위. 2024년은 한국 여배우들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은 해였습니다. 그들의 아름다움은 외모에만 국한되지 않고 연기력과 카리스마를 통해 국내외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2024년에 가장 아름답다고 평가받은 한국 여배우들과 그들의 활동, 그리고 2025년 활약을 기대할 수 있는 이유를 SEO 최적화된 방식으로 소개합니다. 블랙핑크 지수는 영국의 누비아 매거진에서 126개국 투표를 통해 2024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TC 캔들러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100인에서 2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팬들의 사랑을 입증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설강화와 각종 브랜드 모델 활동으로 2024년을 빛냈습니다. 그녀의 우아한 이미지와 독보적인 매력은 화장품 브랜드 디올의 글로벌 앰버서더로도 활약하며 전 세계의 한국 여배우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지수는 연기뿐만 아니라 솔로 앨범 발매와 글로벌 팬 미팅 투어로 2025년에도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더 글로리로 2024년 아시아 콘텐츠 어워즈에서 베스트 여배우상을 수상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더 글로리를 통해 연기 커리어의 정점을 찍으며 국내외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캐릭터는 복수극이라는 장르 안에서도 섬세하고 깊이 있는 감정을 표현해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송혜교는 차기작으로 헐리우드 진출을 논의 중이며 새로운 장르의 드라마와 영화에서 그녀의 진면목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투표 플랫폼 킹초이스에서 2024년 가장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로 선정되었습니다. 로맨스 드라마 이별의 그늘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녀의 맑고 우아한 이미지는 다양한 CF와 캠페인에서 주목받았습니다. 채수빈은 2025년 상반기에 공개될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글로벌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예정입니다. 2024년은 단순히 외모로만 평가받는 시대가 아님을 여배우들이 증명한 해였습니다. 지수, 송혜교, 채수빈은 각각 다른 매력과 실력으로 국내외에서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장르에서 독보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K-드라마와 K-영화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한국 배우들이 세계적인 무대에서 빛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2025년은 새로운 작품과 프로젝트로 여배우들의 활약이 기대되는 해입니다. 아래는 주목해야 할 이들의 활동입니다. 지수, 첫 영화 주연작으로 할리우드 데뷔를 준비 중이며 글로벌 캠페인에서 브랜드 아이콘으로 활약할 예정. 송혜교, 로맨스와 스릴러를 넘나드는 작품들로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가능성. 채수빈, 감정 연기의 깊이를 보여줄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와 함께 해외 팬덤 확장.
2024년은 한국 여배우들의 글로벌 도약을 확인한 한 해였으며 2025년은 그들의 활약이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각 배우들의 작품과 활동은 K 콘텐츠의 지속적인 성장과 함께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것입니다. 이들의 활동이 더 넓은 무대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우리 모두가 함께 기대해봅시다. 2.2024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 여자 부문에서는 21세의 필리핀 여배우 겸 모델인 안드레아 브릴란테스가 1위를 차지하며 지수, 블랙핑크를 제치고 2위를 차지했습니다. 프로체스 선수 안드레아 보테즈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4위는 포르투갈 여배우 알바 바프티스타였습니다. 모모랜드의 아이돌 가수 낸시가 5위를 차지했고 작년에는 낸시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상위 10위 안에 남은 순위는 러시아 모델 다샤 타란, 블랙핑크 로제, 태국 가수 시탈라, 미국 여배우 시드니 스위니, 모델 제스민 툭스입니다. 많은 관객들은 안드레아 브릴란테스가 국제시장에서 널리 알려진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태국에서는 안드레아 브릴란테스가 많은 팬을 보유한 유명인 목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2003년 미인은 틱톡에서 가장 많이 팔로워를 보유한 필리핀 스타이며 본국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인스타그램 광고 수수료를 받습니다. 안드레아 브릴란테스는 10살의 나이에 쇼비즈에 입문했고 고이유 블릿과 이보이 등의 쇼에 출연하는 등 여러 TV 시리즈에서 조연을 맡았습니다. 그녀는 높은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카데낭 긴토에서 마르가 몬드라곤 바르톨로메 역을 맡은 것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미인은 TV 부문 PMPC 스타 어워드와 박스 오피스 엔터테인먼트 상 2개를 수상했습니다. 펩과의 인터뷰에서 안드레아 브릴란테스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을 위해 최고의 삶을 제공하겠다는 목표와 꿈을 추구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화장품 브랜드와 협업했고 자체 제품 라인도 갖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사업을 운영하는 것 외에도 현재 필리핀에서 가장 높은 수입을 올리는 10대 스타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안드레아 브릴란테스는 농구선수 리치 리베로와 짧은 관계를 가졌습니다. 두 사람은 헤어졌지만 명확한 이유는 밝히지 않았다. 당시 리치 리베로는 불륜을 저질렀다는 소문이 돌았다. 2023년 말 안드레아 브릴란테스는 황금소년과 옥소녀, 커플 다니엘 파딜라와 캐서린 베르나르도의 11년간의 관계를 방해했다는 혐의를 받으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캐서린이 결별 소식이 퍼진 후 친한 여동생 안드레아를 팔로우 취소했다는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일부 사진에는 안드레아 브릴란테스가 캐서린 베르나르도와 사귀고 있는 동안 다니엘 파딜라와 둘이서 어울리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개인 페이지에 비판적인 댓글을 쏟아냈음에도 불구하고 안드레아 브릴란테스는 논란에 직면해 침묵을 지켰습니다. 안드레아의 현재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1420만 명에 달한다. TC 캔들러는 1990년부터 전 세계적으로 미인 순위를 매겨온 유명한 조직입니다. 이 조직은 전통적인 미인 대회가 아니면 전 세계 팬들의 공개 지명과 조직위원회가 정한 기준에 따라 운영됩니다. 평가 기준은 단순히 아름다움에만 기반하는 것이 아니라 후보자의 문화적 다양성, 스타일, 영향력, 재능 등도 고려합니다. TC 캔들러 목록에는 다양한 국가와 지역의 대표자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세계의 다양한 아름다움을 기념합니다. TC 캔들러 목록에는 인기 있는 아티스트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특히 한국, 일본, 동남아시아 국가 출신 아티스트들이 이 차트에 자주 등장합니다. 많은 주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TC 캔들러의 목록은 평가 기준과 순위 측면에서 종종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결과가 객관적인 평가보다는 후보자의 팬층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3. 육준서 하트 이시안 호텔 동침. 현장서도 놀라 공개 열애는 당사자에 맡긴 솔로지옥 4, 10 인터뷰. 연반인, 연예인 플러스 일반인을 캐스팅하지 않을 이유는 없어요. 그런 분들이라고 해도 매력 있고 진정성 있으면 우리 프로그램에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든 연반인이든 일반인이든 다 똑같은 사람이죠. 넷플릭스 연예 예능 솔로지옥 4를 연출한 김재원 PD는 시즌마다 반복되는 연반인 섭외 논란에 대해 이같이 해명했다. 그는 프리지아는 우리 프로그램에 나올 당시에 이미 팬들이 많은 상태였고 덱스, 이관희, 육준서 등도 마찬가지였다. 며 연예인이라고 연애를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들을 출연시킨 것이라고 했다. 솔로지옥 시리즈는 커플이 돼야 나갈 수 있는 지옥도에서 펼쳐지는 솔로들의 dating 리얼리티쇼다. 솔로지옥 4는 역대 시즌 가운데 가장 긴 첫 주차 시청시간을 기록하며 넷플릭스 톱10에 진입했다. 시즌4가 끝난 후 서울 안국동의 한 카페에서 김재원, 김정현, 박수지 PD를 만났다. 이번 시즌에는 이시안, 장태호, 육준서, 박해린 등 이미 방송연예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나왔다. 이 프로그램은 앞선 시즌에도 프리지아, 덱스 등 유명인을 출연시켰다. 시즌2의 신슬기는 솔로지옥에서 인기를 얻은 뒤 배우로 활동하고 있다. 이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매 시즌 출연자들이 연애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홍보를 위해 나오는 것이라는 진정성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하지만 고립된 섬 안에서 피어나는 남녀 간 사랑은 진짜 라는 게 제작진의 설명이다. 현장에서 리얼리티쇼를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